축구 한중전이 한국의 3대0 압도적인 승리로 끝냈습니다. 그런데 이번 경기는 또 한 번 중국의 민낯이 전 세계에 드러나 망신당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손흥민은 중국과의 경기에서 2골 1도움으로 맹활약했습니다. 중국은 이번에도 경고와 퇴장을 각오한 소림 축구를 하겠다고 시사했었는데요. 이번 경기 대한민국 대표팀의 목표는 당연한 승리보다 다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은 물론 세계적으로도 중국과의 경기를 통해 주축 선수들이 부상당한 사례가 많기 때문이죠. 2022 항저우 아시안게임 개막 3개월을 앞두고 대표팀은 중국 현지 환경에 적응해보고자 중국 원정평가전에 나선 적이 있었는데요. 단 두 경기 만에 핵심 선수인 엄원상, 조영욱, 고영준이 모두 다쳤습니다. 손흥민은 싱가포르 전후 화가 나게 하거나 답답하게 하려는 것이 중국의 전술일 수 있다. 그것에 휘말리지 말고 차라리 무시하고 우리만 잘하면 된다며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였죠. 시작부터 중국은 경기 전 애국가가 연주될 때 야유를 보내는 획기적인 비매너를 선보였고 이강인과 손흥민 얼굴에 레이저를 쏘며 조롱을 시작했습니다. 전반 11분 만에 중국 주천제가 황희찬의 발을 걸어 넘어뜨리는 파울을 했고 손흥민이 페널티킥 골로 선제 결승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쉬세리머니를 하는 손흥민에게 중국의 우레이는 필요 이상의 견제를 하는데요. 우레이는 손흥민에게 중국어로 욕을 하면서 팔을 잡아당기는 불필요한 신체 접촉까지 합니다. 이건 사실상 수만 명 중국 관중을 의식해 시비를 걸었다고 볼 수밖에 없죠. 웃으며 경기에 복귀하던 손흥민은 우레이의 비매너 행동에 굳은 표정으로 선을 넘지 말라는 강렬한 눈빛을 발사했습니다. 팬들의 직캠 영상을 보면 손흥민의 눈빛 한 방에 우레이는 흠칫 놀라며 황급히 손을 떼는 모습이 포착됐는데요. 우레이는 계속 손흥민을 향해 제스처와 말을 했는데 손흥민은 가소롭다는 듯 무시하며 여유 넘치는 미소를 지어 보였습니다. 이후 황희찬이 황소처럼 달려와 중국 선수를 밀치며 상황을 정리했죠. 이어진 전반 44분 손흥민은 보기 드문 헤더골을 터뜨렸습니다. 평소 보기 힘든 손흥민의 헤딩골이라는 점에서 한국 대표팀의 여유로운 분위기를 느낄 수 있었죠. 후반 10분에는 경기 중에 좀처럼 시도하지 않았던 라보나킥을 선보여 큰 화제가 됐습니다. 황인범을 향해 라보나킥으로 정확한 패스를 건네자 순간 상대 수비수들은 얼어붙은 반응을 보였는데요. 친선전이나 이벤트 매치가 아닌 월드컵 예선에서 라보나킥을 연출하는 건 보기 드문 경우입니다. 특히나 손흥민처럼 신중한 선수에게서는 도저히 보기 힘든 장면이었죠. 손흥민의 라보나킥을 본 토트넘 팬들은 수년간 소니를 지켜봤지만 그는 기본을 중요시하기에 저런 개인기를 쓰는 걸 본 적이 없다. 양발잡이인 소니에게 필요가 없는 기술이기도 하지만 소니는 훈련이나 연습이 아닌 한 그런 무리수를 두지 않습니다. 소니가 작정하고 중국에게 무언가 보여준 것 같은데 작정하고 상대 멘탈을 박살내려고 할 때 나온 행동이라며 공감하는 반응이었죠. 이어진 후반 42분에는 손흥민의 프리킥이 정승현의 헤더골로 이어져 세 번째 득점이 됐습니다. 경기 내내 야유를 보냈던 중국 관중들은 세 번째 골이 터지자 이제야 실감이 난 듯 침묵을 지킬 수밖에 없었습니다.
손흥민은 평소 상대를 존중하는 정도를 넘어 지나칠 정도로 예의 바른 것으로 유명합니다. 토트넘 경기가 끝난 뒤 인터뷰에서 마이크를 사용하고 두 손으로 공손하게 내려놓는 장면이 영국 현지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됐을 정도로 쏘니 매너는 유명한데요. 이런 그가 중국 관중을 쉬시키고 이처럼 강하게 중국 선수들을 다룬 것은 중국전에서 주장으로서 기선을 제압하겠다는 의지가 남달랐다는 뜻입니다. 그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중국전을 치르기 전에 중국 측이 나를 신경 안 쓴다, 어떻게 막는지 안다고 말하는 걸 전해들었을 때 사실 기분이 좋지 않았다며 일부러 쉬세리머니를 했다고 인정했습니다. 또한 나는 모든 선수를 존경하고 존중하기 때문에 그런 발언에 대해서는 주장으로서 가장 먼저 솔선수범해서 보여줘야 한다고 생각했다. 내 의지를 필드에서 보여주고 선수들이 이겨낼 수 있어서 좋았다고 말했죠. 하지만 중국 현지에서는 손흥민의 페널티킥 골을 두고 황당한 트집을 잡고 있습니다. 페널티킥이 선언된 과정 자체가 오심인데다 손흥민이 쉬세리머니를 한 건 중국을 무시하고 도발하는 행동이었다는 것이죠. 중국 소후닷컴은 중국은 경기 시작 9분 만에 중대한 오심으로 페널티킥 실점을 허용했다. 심지어 손흥민은 페널티킥을 성공시킨 뒤 손가락을 입에 가져다 대는 예의 없고 도발적인 세리머니까지 선보여 말문이 막히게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또 다른 중국 매체 후프는 손흥민은 큰 선물을 받은 듯 웃었고 공짜로 골을 넣자 입을 다물라는 제스처를 취하는 도발적인 세리머니를 취했다. 기가 막힌 장면이었다며 심판의 페널티킥 선언 자체가 논란이었는데 공짜골을 넣고 도발까지 하는 건 부끄러운 장면이었다고 비판했습니다. 아무리 다시 확인해봐도 황희찬은 주천제의 왼발에 무릎이 걸리면서 넘어졌고 조규성이 바로 뒤에 있었고 발을 뻗은 건 맞지만 조규성의 다리와는 접촉이 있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중국 매체는 심판은 공평하고 공정한 판정을 내려야 한다. VAR이 없으니 죄 없는 중국 대표팀이 표적이 되어 중국은 큰 고통을 겪었다고 썼습니다. 관중석에서 중국의 수준은 더욱 크게 드러났습니다. 손흥민이 페널티킥을 준비할 때 관중석에서 쏜 초록색의 레이저가 중계 카메라에 고스란히 담겼고 이강인을 향해서도 지속적으로 레이저가 쏴졌습니다. 또한 손흥민을 보기 위해 온 토트넘 팬이 중국인들에게 집단 구타를 당한 장면도 유럽에서 크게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실제로 이날 경기에서 몇몇 중국 팬들은 좋아하는 스타의 경기를 직접 본다는 기쁨의 선수들의 유니폼을 입고 중국 관중석에 등장했습니다. 토트넘 손흥민, 파리 생제르맹 이강인의 유니폼을 사이좋게 맞춰 입고 온 중국 여성들과 울버햄튼 황희찬과 뮌헨 김민재 유니폼도 눈에 띄었습니다. 그런데 토트넘 유니폼을 입은 남성에게는 아예 누군가 물병을 투척합니다. 손흥민의 유니폼을 입은 여성의 뒤에서 손가락 욕을 하며 마구 욕설을 쏟아내는 영상도 있죠. 영국 매체 데일리 메일은 중국 팬들이 손흥민의 한국에 3대 0으로 패한 뒤 토트넘 서포터를 표적으로 삼아 공격하는 영상이 등장했다는 제목의 기사에서 중국의 막장 행동을 보도했습니다.
데일리 메일이 공개한 영상을 보면 7번 등번호를 단 토트넘 유니폼을 입은 중국 남성이 다른 중국 관중들에게 둘러싸여 위협을 받았고 반역자를 죽여라라는 과격한 구호에 맞춰 결국 집단 구타까지 하는 장면이 담겼습니다. 영국 데일리 스타는 손흥민 승리 후 중국 팬들 토트넘 유니폼 입은 사람을 공격이라는 기사에서 중국인들이 한국인에 대한 공포심 때문에 있어서는 안 될 상황을 연출했다고 비판했습니다. 영국 더선 역시 중국의 훌리건들이 토트넘 팬들을 공격했다며 중국의 큰 싸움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은 토트넘 팬들뿐만 아니라 SNS를 통해 유럽 전역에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댓글을 보면 유럽 현지 팬들은 이제 토트넘은 15억 인구의 미움을 받나? 클럽이 더 거대해지겠는걸? 토트넘 팬 폭행 기사 보고 왔는데 보다 보니 중국 축구 정말 못한다. 대체 왜 저러는 거야? 중국인들은 그를 반역자라 부르며 학교와 이름을 색출해내서 대학에서 그를 추방하라고 요구하고 있어. 비뚤어진 중국인들의 과도한 애국주의다. 중국은 스포츠에서까지 본성을 드러냈어. 중국과의 자신감을 보니 한국 아시안컵도 기대된다. 흥분되는 경기력 이하라며 공감을 드러냈습니다. 중국의 악명 높은 거친 축구에도 이제 한국은 중국을 엄청난 실력으로 압도하며 태클과 반칙조차 제대로 하지 못하게 하는 실력과 체력 차이를 증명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중국의 공한증을 새겨주며 중국 원정을 완벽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바쁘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단골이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